우리는 동물로 치면 양이고, 사람으로 치면 바디매오 같은 맹인이고, 건축재료로 치면 쓸모없는 버려진 돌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양이라고 생각 안 해요. 아이고, 내가 사자 호랑이는 아니어도 그래도 내가 살쾡이 정도는 되지. 내가 표범 정도는 되지. 맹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똑바로 보고 산다고 생각해요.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버려진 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거대한 기둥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잘 구워진 벽돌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단 말이에요. 본인이 양인 줄 아는 사람이 거룩한 맹세가 되는 거예요. 본인이 맹인인 줄 아는 사람이 비로소 눈을 뜨는 거예요. 본인이 버려진 돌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모퉁이 돌이 되고 기둥이 되는 거예요.